두 번 미스.
아니 3번짜리 세 번을 3시에서 보더니 씨, 9시에서 보는 거예요?
물약을 먹고도 죽어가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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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시다.
그냥 싹 도박이구나 저게.
와, 이게 물약을 먹어도 두 번 터지면은 못 버티네요.
결혼식 끝나고
<laughs>
바퀴
그거 안 됨 그거.
그러시요.
다 같이 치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 서만에 구슬 나왔어요. 좌우로 사라졌고. 서만에 구슬 구슬 구슬.
오.
아! 구슬 나왔어요. 제가 억울한 것 같아요.
넉끝이요.
제가 어그로.
하지마 친구야.
분노 5stack인데.
찾아.
맞다.
잡았어.
오, 나이스. 어허허. 아슬아슬했어요. 방금 분노 스택 하나 더 넣으려고 했어요. <laughs>
네.
제발.
한 달이야. 나 24년 진짜 아무것도
어, 됐어.
됐어요.
해봤어.
나이스.
아니, 아니야. 진짜.
쏘고.
무슨 궁수가 활로 후레치는 게 이렇게 아프냐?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활, 활보다
아이는 안 아프던데.
활 잡고 휘두르는 게 아프네.
뭐하는 놈이야 이거? 스택을 잘못 찍었네. 민첩을 찍은 게 아니라 힘을 찍었어.
퐁당퐁당 아래에서 위로 갑니다. 칼도 나왔고.
이 파티 12줄이 11줄.
저희 13줄.
네, 두 줄에서 멈춰볼게.
삐릭.
너 그거 할 때마다 추임새 넣는 것 같아. <laughs>
파티 4줄이요.
피하기 쉬우라고.
1파티 6줄, 5줄, 4줄. 뭐야, 씨.
저희 끊을게요.
네.
2줄.
저희 지금 3줄.
네, 천천히.
이래도 될 것 같아요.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 해요. 잡아요.
잡으세요.
네. 가시요.
저희도 컷이요.
1컷.
나이스.
아래에서 와요. 줄넘기.
중력비 온대요. 야스!
뭐야 얘 또.
공격으로 가지고
저쪽에서 아래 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장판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거 터지는데 딜 들어가면 장판 터지는 것 같더라고. 호호.
아, 이거 다 먹어.
자, 장판 터져요.
여기 또 터져요. 어,
또 쏴요. 신났구나.
퐁당퐁당. 좋아요.
위에서 내려오네요. 터져요, 장판.
터져요. 아, 한 번 더. 뭐야, 저거. 1파티.
만 터지고. 다시 한번 더 터져요. 안 터지고요.
힘들면 일단 이거 한 사람 다시 그러는 거는
아래에서 와요, 파도.
찐무력, 찐무력.
찐무력.
절고, 1파티 절고.
87줄이에요.
머신분 먼저 이동.
활 피하고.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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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85줄.
출발.
이거 너무 길다.
솔로몬님 빠르신 거 봐.
제가 이상한 거예요.
빵.
나이스.
하자마자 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니?
끝났어요.
나이스. 화살 또 쏴요.
화살 떴어요.
아래에서 파도 몰려와요. 퐁당퐁당.
1파티 절고.
보여요. 활 쐈어.
위에서 떨어지는 활.
터지는 거.
멀다.
뭐지?
까비. 만. 파도, 일자 파도.
1파티 절고.
어우야, 어우야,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어우,
<laughs> 깜짝이야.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 많이네.
1파티 절고.
침무요.
찐무 터졌어요. 55줄.
위로 점프. 위에서 일자 파도 내려와요.
넬라.
넬라 나이스.
파티 절구.
49줄.
아요.
파도 또 터져요. 일자 파도.
아, 반대쪽이네?
아, 까비. 할 수 있었는데.
끊었어요.
48줄. 파도 터져요. 파도 터진다. 난리 났다. 다 빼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파도 연속으로 계속 터져요.
저는 안 치는 게
카운트 쳤어요.
오, 나이스.
하는 거 있는 어.
45줄. 딜 넣을게요. 넘기죠? 아니, 이 패턴 끝나고 가시면 되죠. 점프. 다운 받고.
카운트.
나이스 타이밍.
퐁당퐁당 파도하고. 1번.
못 쳤어.
아이고.
2번. 3번. 쳤어요, 쳤어요.
한번 나이스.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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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나이스. 5번.
6번.
나이스. 6번. 오, 포션 빨아요, 포션 빨아요.
제가 쳤어요.
나이스. 라스트 7번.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못 쳤는데, 워로드님 쳐줬어. 감사합니다.
제가 이때 1번을 못 쳐서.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제가 1번을 못 쳤어요.
아, 커버 좋았어요. 괜찮아요. 나이스.
어우씨, 막 떨어져.
아, 이제 별거 없다.
별거 없어요.
개팩.
예, 집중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아래에서, 아, 위에서 퐁당퐁당 내려와요.
1파티 철고.
넬라.
활사요.
짠.
저희는 그냥 절구 돌릴게요.
끊었어요.
1파티.
찐무 터져요.
박성이 안 들어왔고.
돌려요, 돌려요. 찐무 터트렸어요.
찐무 터져요.
그냥 공버프 몰게요. 장판
장판.
넬라.
조심.
6줄. 퐁당퐁당.
퐁당퐁당.
연락.
이가 없어가지고. 어, 나온다.
끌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피하죠?
5줄. 너무 좋다.
아, 깼다.
나이스.
와. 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직 2렘이 남았는데 여러분.
아직 2년 남았는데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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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렘까지 깨야지 보스 저장이 돼요.
아.
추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고 자칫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추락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럼 저 서머너로 갈래요.
괜찮아요, 뭐.